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공구에 관심이 있는 남자라면 흥미를 안 느낄 수가 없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사심적인 방송이에요. 이게 사심을 가득 품고 하는 방송입니다. 저희 채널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multitool 좋아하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비싼 multitool을 좋아하진 않고 가성비 있는 그런 multitool을 좀 모으는 걸 좋아해요. 이게 씨알데기 없는 취미죠. 등짝 스매시 취미라고 하는데 그런 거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제가 리뷰를 안 한 것도 있고 한 것도 있는데, 안 한 제품을 예를 들면 요런 거죠. 제가 요거는 와일드보이라는 제품인데 이 시국 때문에 소개를 못하는 것도 있고 집을 잃어버렸어요. 조금 커스텀해서 쓰고 있었는데 일단 잘 듭니다. 갈아서도 잘 들고 있는데 집이 없어진 게 흠이죠. 그리고는 저렴한 제품, 요거는 원래 여기 위에 그게 있어요. 벨트고리가 있는데 요거는 벨트고리를 제가 잘라냈습니다. 필요가 없으니까. 날 본체는 요런 식으로 돼 있는 이제 serration 느낌의 그런 날인데 이렇게 앞에만 날이 있죠. 요거는 막상 써보니까 좋진 않아서 리뷰를 안 했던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뭐 요런 거라든지, 요거는 제가 옛날에 한번 방송했었죠. 지금은 물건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쓸만합니다. 조금 커서 문제지. 좀 커요. 이게 휴대는 편하거든요. 이렇게 접어서 휴대는 편한데 그 휴대의 크기가 커서 요거도 뭐 들고 다니진 않아요. 박스 깔 때 보통 쓰는 <laughs> 박스를 참 열심히 까죠. 그 다음에 이 제품도 소개를 안 했던 제품이에요. 요거는 전공칼이거든요. 전공칼을 제가 왜 쓰냐면 굳이 저는 전공칼을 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막 이만한 전선을 피보고 벗길 일이 없잖아요. 쓸 필요가 없는데 쓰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리해서. 정말 예리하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식으로 작기 때문에 휴대가 편해요. 그래서 무언가를 깎아내거나 잘라낼 때 정말 잘 써집니다. 근데 얘는 제가 리뷰를 왜 안 했냐면 불편해서예요. 날을 펴고 접기도 조금 불편하고요. 이런 식으로 좀 빡빡해. 아직 빡빡한데 뭐 빡빡한 거야 뭐 제품군마다 다르겠지만 빡빡하기도 빡빡하고 날은 정말 잘 들되 요 그립이 저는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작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쓸 일이 많은데 그립이 불편하니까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리고 접기가 이게 위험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올려놓고, 그래도 위험해 보이긴 한다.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잡으면 스프링이 없구나, 얘는. 그렇구나. 위험하진 않은데 뭐 하여간 불편합니다. 그래서 얘도 리뷰를 안 했었고, 참 리뷰하는 거 많다. 뭐가 이렇게 많냐. <laughs> 그 다음에는 뭐 트로 유틸리티 multitool이죠. 이렇게 저는 칼용 multitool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multitool의 단점이 있죠. multitool은 멀티로 잘 써지는데 성능이 다 계륵이에요. 그래서 칼의 성능도 계륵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multitool은 그렇게 주요할 때는 잘 안 써져요. 이렇게 multitool 두 가지는 제가 소개를 했던 거고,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얘가 아니죠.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도 전공칼인데 요거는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써봤는데 재밌게 잘 써지고요. 뭐 날 성능이야 전공칼이니까 뭐 더 할 것도 없고 정말 예리하고 디테일이 좋습니다. 그 제품이 뭐냐? 짠! 파콤사에서 나오는 더블 전공칼이에요. 생긴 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요렇게 뭔가 물방울 모양도 아니고 생긴 게 되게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파콤이라고 각인이 음각이 세워져 있고요. 음각 맞지? 양각인가? 음각이구나. 음각이 새겨져 있고요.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거든요. 디테일한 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누면 두 가지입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죠? 더블이라 그랬죠? 날이 두 개고요. 이게 그리고 그립감이 미쳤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첫 번째 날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돼서 뭔가를 이렇게 일자로 쭉 밀기에 편해요. 날이 길어서 넓은 부위를 이렇게 쭉 밀기 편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전공칼에 요 정도 길이의 칼날들이 많이 들어있죠. 요렇게 일자거나 아니면 아까 요거처럼 요렇게 안쪽으로 아로가져 있는 요런 날이 자르기는 편해요. 힘주기는 되게 편합니다. 날이 먹고 들어가는 것도 되게 편하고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날이 두 개라서 추천드린다고 했잖아요. 요거는 그냥 뭐 다용도로 막 쓰기에 편한 날이고요. 일단 날 성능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날 성능이 전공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예리합니다. 요런 식으로 하면 <laughs> 뭔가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도 잘 안 들죠? 요런 식으로 잘 됩니다. 제가 비닐을 처음에 왜 자르냐면 비닐이 날이 안 서 있으면 씹히거든요. 턱턱턱 걸리는데 걸리는 거 없었죠? 그 다음에는 뭐 요런 거 스티로폴도 날이 안 좋으면 씹히거든요. 근데 잘 잘리죠? 뭐 그렇단 얘기입니다. 뭐 이거 전공칼 같은 경우에야 날의 성능은 뭐 크게 얘기 안 해도 돼요. 정말 좋습니다. 거의 뭐 중상위급이라고 치면 돼요. 엄청나게 예리한 그런 건 아니지만 전선 피복, 고무를 벗겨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날 성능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무를 들고 왔는데, 아, 여기 있구나. 고무도 이런 식으로 쭉 자르면 잘 잘려요. 요렇게. 제가 이거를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이겁니다. 그립이 진짜 미쳤어요. 그립이 정말 편합니다. 요 그립, 이렇게 잡고 있는 그립이 힘주기가 너무 편해요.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조금 엄청 두꺼운 고무 같은 요런 두꺼운 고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쥐고 자르면 힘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손잡이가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힘주기가 되게 편해요. 제가 멋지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고 <laughs> 힘주려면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자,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요 날 때문이에요. 요 뭔가 세웠을 때 펭귄처럼 생긴 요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정말 편해요. 뭐 이런 고무 같은 거 자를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까하고는 날의 성능이 다르죠. 이렇게 갈쿠리처럼 찝은 다음에 이렇게 밀면 이게 지금 9mm 고무거든요. 9mm 고무? 9mm 고무인데 이렇게 코만 찍어 놓고 쭉 당기면 그냥 쑥 잘립니다. 이렇게 잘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9mm 센 고무인데 정말 안 잘리거든요. 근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코만 넣어 놓고 요렇게 쭉 자르면 요런 식으로 잘리는 걸 볼 수가 있죠. 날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요렇게 생긴 칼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요렇게 잘 잘리는 거는. 근데 그립하고 요 날 길이하고 더해지니까 제가 요 보고 써보고 바로 추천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요 페트병을 잘라봤었거든요. 이 페트병 잘라보고 요 칸타타 제가 많이 마시는 콘트라베이스 <laughs> 죄송합니다. 요거도 이렇게 코를 앞으로 살짝만 집어넣어 놓고, 자, 요렇게 쭉 자르면 요런 식으로 페트병도 무리 없이 잘 잘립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잘 잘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일단 커피를 닦고요. 날도 닦고, 날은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다음에 잘라볼 거 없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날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두 번째 이유도 이미 나왔네요. 이 그립입니다. 이 그립이 정말 편해요. 뭐 얇은 거는 이렇게 써도 되고요. 두꺼운 건 아까처럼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고요. 손잡이가 굵어서 힘이 잘 줘지니까 이게 안 잘릴 수가 없습니다. 큰 이유는 요 두 가지 때문에 소개를 드리는 건데요. 마지막으로 디테일을 살펴봐 드리게 되면, 아까 제가 전공칼은 요 접고 패기가 힘들다 했잖아요. 얘는 보시면 알겠지만 유격이 전혀 없거든요. 전혀 1도 없어요. 이렇게 딱 고정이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 쓰기가 편하죠. 힘주기도 편하고. 근데 접기가 되게 편합니다. 요거는 보통 멀티툴에 많이 들어있는 기능인데 요렇게 뒤를 보시면 요렇게 날을 잡고 있죠. 여기를 따라서 쭉 내려가면 요렇게 누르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누르면 요렇게 올라옵니다. 뒷부분이 요런 식으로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요렇게 접으면 돼요. 간단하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긴 날은 요쪽 부분은 긴 날용이고요. 긴 날용, 짧은 날용, 요런 식으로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죠. 구멍에다가 그거를 걸어서 쓰면 돼요. 제가 요거는 이제 보통 영상 보시는 분들이 옵션으로 아시는 분들이 계셔서 <laughs> 빼놨는데, 비너를 걸고 다니면 되게 편해요. 요런 식으로 해서 비너 걸고 다니면 잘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차키에다 걸어봤는데 차키는 조금 무겁더라고요. 무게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차키에 걸기는 그렇고, 뭐 목수벨트에 뭐 거기라든지 아니면은 어디 걸 수 있는 곳에다가 딱 걸고 다니면 그때마다 딱 빼가지고 쓰면 되니까 쓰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근데 장점만 있을 순 없죠. 단점이, 제가 생각하는 단점이 한 두 가지쯤은 있는 것 같아요. 아쉬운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첫 번째 단점, 요렇게 재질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런 식으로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딱딱한 플라스틱이거든요. 요게 조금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이거나 고무 재질이었으면 그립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리고 요게 플라스틱인데 꽉 찬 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뭐 떨어뜨리거나 했을 때 깨지는 건 없었어요. 겨울철에 원래 잘 깨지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바닥에 떨궈도 뭐가 찍히거나 깨지는 건 없었는데 뭔가 속이 비어 있는 것 같아서, 요거는 뭐 확인된 사항은 아닙니다. 속이 비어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조금 불안불안하긴 해요. 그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금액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만약에 이게 금액이 비쌌으면 소개를 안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멀티툴도 조금 가성비를 쓰는 사람이잖아요. 얼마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처음 받았을 때 2, 3만 원쯤 생각을 했거든요. 비싸도 한 3, 4만 원? 왜냐하면 이게 프랑스 제품이에요. 물론 이제 제품 생산은 대만에서 하고 있는데 프랑스 제품이라서 저는 2, 3만 원이나 비싸면 3, 4만 원쯤 넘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10,000원 중반대더라고요. 16,000원인가 17,000원인가 해요. 금액 듣고는 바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이 제품 칼이나 그런 <laughs> 멀티툴 같은 장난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알아보셔도 괜찮으실 만한 제품이에요. 재밌을 만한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되게 재밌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알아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파콤에서 나오는 더블 전공칼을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그립 하나는 미쳤어요. 이 뭔가 펭귄처럼 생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렇게 하고 그립 잡고 이 생고무가 잘 잘려나갈 때 그 쾌감은, 이게 뭔가 내가 이렇게 해서 자르는, 이렇게 서걱서걱 자르는 느낌이 아니고 꼭 눌렀을 때 이렇게 날만 코만 쏙 나오면 요 날 모양 힘으로 이렇게 잘라지니까 제가 요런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괜찮습니다. 심지어 이쁘니까.